감독하고 계신 수많은 비품 목록들, 만약 외부에서 누군가 손쉽게 들여다볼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실제 많은 기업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 시스템과 외부가 정보를 주고받을 때는 약속된 통신길을 이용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시스템의 보안이 튼튼한 최신 고속도로와 함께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낡고 허술한 옛날 샛길이 함께 열려 있다는 겁니다. 공격자는 바로 이 낡은 샛길을 노립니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이 통로를 통해 침투해서 회사의 중요한 자산 현황이나 기밀 문서를 훔쳐보는 거죠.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우리 회사 시스템의 연결 설정을 확인해서 이 위험한 옛날 샛길은 아예 막아버리고 안전성이 검증된 최신 길만 열어두는 겁니다. 이 간단한 조치 하나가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우리 회사의 소중한 데이터를 완벽하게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우리 회사의 다른 보안 상태도 점검하고 싶으신가요? 더 유용한 정보들이 가득한 제 다른 콘텐츠들도 놓치지 마세요.